오늘 우리가 신남성연대 배인규를 범죄단체 조직 및 북한 고무찬양, 국가보안법, 주거침입, 명예훼손, 업무방해 이렇게 해서 고발을 하는데, 이놈이 착하게 살면 고소 안 하려 했는데 이놈이 폭동까지 선동하고 해서 배인규를 고발하오니 철저히 수사하여 죄가 되면 엄벌에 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했고요. 예, 신남성연대 흉악한 찌질이 배인규를 드디어 이제 단주에 들어갔습니다. 안정권이를 배신해서 안정권이가 요즘 이명수 기자한테 얘기를 많이 하고 어쩌냐고도 안정권 녹취록 틀고 방송했잖아요.
그때 이제 이 강경자 저 신남성연대 저 애들을 뭐 이런 거 대선에 뭐 쓸 수 있게 막 뭐 막 이렇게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걸 했.
강년님, 서울의소리 시민기자이기도 한 강년님한테 심한 언어성추행을 한 아직 누군지 특정은 못했죠.
네.
야, 이 지가 이 개같은 년아. 이가 이 씨발. 눈앞에 빨리 너 꺼져. 이 애미 지가 이 씨발아. 이 개년아.
택시
태워주지 말아요. 이 남년이 장년.
세 명이 따라오면서 계속 위협하고 쌍스러운 얘기하고 입에 담지도 못할 말을 다 하고 있더라고요, 얘네들이.
예, 근데 그 오늘 응징의 부활 대신으로 경찰 조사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안 보이더라고요, 좀.
고맙습니다.
예, 이천이십 년도 삼월 십칠일 날 저희 서울의소리 와서 그 당시에 혼인 관계였던 배인규와 송시인 씨라고, 어, 지금 이혼했는 것 같아요.
음.
부부가 이렇게 와서 종북, 예, 우리가 종북 세력이다.
지금 서울의 소리를 찾아온 거네요. 아, 예.
서울의 소리가 초심 백은종 대표가 종북 세력이다 해서 김정일 사진, 예,
예, 예, 예. 예. 김정일 사진. 니네는 종북 좌빨이다. 그래서 지금 이거 사진 지금 아마 찾아서, 아, 진짜 찌질합니다. 예.
예,
아, 이게 붙여놓는 거네요. 김일성, <laughs> 김정일.
예,
이렇게 해서 붙여놓는 거네요. 저쪽은 뭐 김정은이고요.
예, 김정은, 예.
예, 예. 참.
<laughs> 예, 서울의 소리가 오 층에 있는데 사 층에다가 어?
예. <laughs> 이게 이제 서울의 소리인 줄 알고 붙였는데 서울의 소리 사무실도 아니라는 거죠?
예, 한 층 밑에 우리는 오 층에 있는데 사 층에 붙였다가 가지고.